선수 세 분만 가운데로 먼저 모시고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뭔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처음 나오는 거잖아. 나 얼굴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나 잘 보여야 되니까 얼굴 한번 볼게. 아, 안녕하세요. 어때요, 저? 여기서 보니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어때요? 지금 며칠 차예요?
어때요?
아, 일주일 넘었잖아요.
네.
어때요?
어,
어, 어때요?
어때요?
어, 어때요? 어때요가 그렇게 웃긴 얘기야? 어, 어때요?
아, 지, 긴장돼요.
아, 정말요?
카메라.
언니 안녕하세요. 바로 언니한테 가.
너무 가깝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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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얼굴 보여줄게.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이렇게 찍어줘. 너가 들지 말고.
이렇게?
아니, 돌리라고 이렇게 나랑 손이랑.
아, 이렇게 찍으라고? 아, 내가 그럼 언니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잖아요. <laughs>
이렇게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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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어떻게? 아, 난 모르니까.
그렇지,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언니는 어때요?
고대해요.
고대요?
네.
고대.
뭐죠? 뭐예요?
왜요?
무슨 티비죠?
에, 명관티비요.
명관 티비?
에, 명관티비라고.
언니 카메라예요?
어, 내 카메라야.
<laughs> 잘 나오나요?
어때요?
어때요?
보여돼요?
사실 이거 제 퍼스널 컬러가 아니긴 하지만
언니 퍼스널 컬러 뭐예요?
지금 각도도 진짜 웃겨요, 언니.
나 약간 아, 핑크. Cool tone, cool tone.
<laughs> 핑크.
핑크.
언니 저도 쿨 톤이에요.
어, 쿨 톤. 얼굴이 쿨 톤이야.
근데 나 전혀
쿨 톤?
쿨 톤이야.
쿨 톤 안 같아.
직접 가서 했어?
<laughs> 어.
자, 마이크를 테스트하겠습니다.
언니도 했어요?
테스트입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 시작에 앞서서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 말씀 전해듣겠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트로피가 대한민국을 방문해서 우리 선수들이 또 한번 시합을 앞두고 마음가짐을 가다듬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여자 농구가 위기라고 많이들 합니다. 그걸 부인하지는 않겠지만 그 위기가 굉장히 심화돼서 저희에게 진정한 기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시아컵 트로피가 아시아를 순회하는 이 뜻깊은 이 투어 행사를 기념으로 우리 대한민국 여자농구가 다시 아시아의 정상으로 올라설 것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협회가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힘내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디비전 A에 속해 중국, 뉴질랜드, 인도네시아, 일본, 호주, 필리핀, 레바논과 경쟁을 하게 되겠습니다. 칠월 십사일 뉴질랜드와의 첫 경기를 시작으로 십오일 중국, 십육일 인도네시아와 조별 예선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선수 세 분만 가운데로 먼저 모시고
주장이 아니었을 때는 그저 그냥 저가 잘할 수 있는 걸 하자라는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참가를 했다면 지금은 이제 모두가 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경기를 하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좀 생기는 것 같고요. 이제 보여지는 것에 대해 책임감이 좀 많이 느껴지는 게 제일 큰 차이점인 것 같아서 이번 대회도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다녀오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일 년 동안 해외 생활을 이제 하고 돌아왔는데요. 이제 해외 생활을 한 이후로부터 좀 많은 생활적인 부분이나 많은 저의 삶적인 부분에서도 변화된 게 많아서 좀 내면적으로 많이 변화된 게 느껴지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고, 제가 보완해야 될 점은 제 장점을 좀 극대화시키고 좀 단점은 좀 최소화시키면서 좀 간단하지만 이게 저한테 지금 가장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저한테 가장 큰 숙제인 것 같고요. 저 이제 어린 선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혼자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 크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옆에 있는 뭐 가족들이나 친구들, 그리고 동료들, 그리고 지도자분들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게 우선인 것 같고, 좀 항상 겸손하게 좀 즐겁게 농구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뉴질랜드가 저희한테는 제일 중요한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또 여기 오기 전에 그 뉴질랜드하고 호주하고 평가전 하는 걸 봤는데 뉴질랜드 선수들, 호주 선수들하고 세 게임을 다 대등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늘고 그래서 저희가 좀 긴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저희가 멕시코 대회 나왔을 때도 그랬지만은 저희는 다분 하여튼 오 대 오보다는 사 대 사, 사 대 사보다는 삼 대 삼, 스피드보다는 outnumber를 많이 만들어서 오 대 오 정리되기 전에 하고 뭐 오 대 오가 되더라도 수비가 정리되기 전에 빠른 공격을 하는 게 저희한테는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도 outnumber 연습 여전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공격을 좀 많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목표는 좋은 성적이죠. 그 선수들한테 바라고 싶은 거는 특히 공격할 때 주고 서 있는 동작을 하지 말라고 많이 강조를 해요. 그래야지 저희가 게임할 때 잘 풀리기 때문에 또 뉴질랜드라는 팀이 또 신장도 좋고 체격도 좋고 하기 때문에 저희는 서서 하는 농구를 절대 할 수가 없는 팀이라고 저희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연습을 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저희가 저번 아시아컵 때 뉴질랜드한테 지면서 이제 안 좋은 성적을 가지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번 저희 첫 경기가 뉴질랜드다 보니까 지금 개인적으로는 뉴질랜드를 가장 이기고 싶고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많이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국대 발탁됐다고 해가지고 일단 주연이랑 저랑 한 오 초 정도 멍 때렸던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래서 일단 뽑혔으니까 둘이 정말 열심히 잘해보자라고 계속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저도 딱 듣자마자는 좀 많이 놀랐고요. 딱 들었을 때 설렘 반 걱정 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상으로 비시즌 훈련을 못한 지 좀 삼 년 정도 됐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많이 됐었어요. 어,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코치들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디펜스를 여러 가지로 갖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거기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시합 나가면 그렇게 꼭 연습한 대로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게임 때에 맞춰서 그렇게 연습을 한 걸 갖다 좀 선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번 시합 때 좀 개인적으로 몸이 조금 안 좋아서 부진했었는데 이번에는 그 부진을 좀 만회하고 싶다는 생각이 크고요. 목표는 네, 당연히 저 트로피에 저희 코리아가 적히는 게 목표입니다.
아무래도 고참 선수 쪽으로 되다 보니까 아까 이슬 언니가 말한 것처럼 좀 팀 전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라는 생각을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선수들이 또 대표팀 들어왔을 때 저희가 모여서 팀워크를 다질 시간이 좀 적다 보니까 편안한 분위기에서 빨리 친해지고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렸을 때 조금 언니들한테 많이 의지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동생들이 저한테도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어린 선수라 저 첫 만남이라서 좀 말이 잘 통할까 아니면은 뭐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많았는데 너무 또 착하고 귀여워가지고 좀 언니들이 좀 약간 괴롭히면서 좀 장난도 <laughs> 치고 하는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제가 훈련하면서 굉장히 깜짝 놀란 것 같아요. 일단 몸도 너무 좋고 힘이 없어 보이는데 힘도 좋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놀라서 이번 시즌 쉽지 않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좀 많이 성장해서 앞으로도 좋은 파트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그냥 언니들 잘 따라서 좀 아무래도 막내 선수니까 네, 누구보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늘 시즌마다 부상을 안고 시즌을 치르는데 어, 발바닥은 이제 제가 잘 쉬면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훈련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작년에도 사실 뽑혔지만 손가락 부상으로 제가 또 이탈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야말로 이제 좋은 감독님이랑 코치님 그리고 이제 스태프들, 선수들이랑 어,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에 많이 기대되고 설렘이 좀 큰 것 같아요.
저도 언니들, 동생들 따라 훈련 열심히 해서 경기에서는 저의 강점인 슛으로 좀 팀에 많은 도움을 보탬을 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둘, 셋, 파이팅!
둘, 셋. 밝게 웃어주세요. 희망찬 표정.
아, 안 뛰어?
했어요. 예, 밥 먹으러 갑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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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언니나, 지연 언니 나나다, 나나. 어, 너무,
예쁜데? 너무 너무?
어.
네.